발에서는 뭐라죠? 무서워서 잘 못하고.
아, 그래요?
네, 하긴 했어요.
왜 스쿠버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십구 년도여가지고.
아, 스쿠버는 어쩌다 배우신 거예요?
아, 옛날부터 되게 하고 싶었어요. 스쿠버. 원래 어드밴스 하려고 보홀에서 했는데 그 가이드님 좀 못해서 낚여가지고.
어디서요?
오늘, 이제 투어는 오늘부터.
음, 라팔링이요.
라펠링이라 당연히 뭐 그냥 들어갈 수 있겠지 쉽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라이프 자켓 벗고 들어가니까 순간 뭐지? 이 숨도 평소보다 더 오래 못 참겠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어, 나 이거 배울 수 있, 있을까 싶은 거예요, 오늘. 그럼 저희는 수업 기다리는 건가요?
아니요, 이제 하면 돼요.
아, 아.
자, 오 초 뒤에 올라와서 회복호흡 할게요. 삼, 이, 일. 올라와서 회복호흡. 마스크 벗고
I am okay.
소감 한번 말해주세요.
Relaxing 됐어요. 몸이 갑자기 뒤로 훅 빠진 느낌 들었거든요?
네. 네.
내 영혼이 빠져나간 느낌. <laughs> 저 좋았어요. 진짜 괜찮았어요.
언제쯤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나오기 직전에 힘들었어요?
나오기 전- 근데 그렇게 힘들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 분까지 갔는데.
맞죠.
네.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가죠.
세상에.
Nope. Nope. 이게 아닌데.
마사지. 밥 먹고 마사지.
마사지 받고.
좀 애랑 놀다가.
네.
놀아줘야 돼요. 머심애들은 항상 힘을 빼는.
아빠, 아빠가 놀아주면 되잖아요.
같이 놀아야지.
아, 그래요?
셋이, 셋이 있으면 꼭 셋이 놀아야 돼요. 셋이 놀고.
저도 똑같이 할게요.
How was the monofin class yesterday? Good? You enjoy every second?
엄지손가락 껴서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Oh yeah?
이게 아닌데.
무서워요?
아주 아주.
왜 무서워요?
바닥이에요. 수영장은 바닥이 있는데 얘는 바닥이 없잖아. 너무 깨끗해서 너무 무서워. 이게 진짜 너무 다 보여. 너무 파래요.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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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I'm okay.
I'm okay.
I'm okay.
오, 십 미터 십.
I'm okay.
오, 잘한다.
지금 졸업하고 들어가고 있는데 십 미터까지 다 갔고 이퀄라이저도 다 했고 rescue도 다 했고 다 했어요. 근데 뭔가 이 정말 내가 제대로 한 건지에 대한 의구심은 들긴 하지만 저는 만족해요. 재밌어. 내일 되면 이거 완전 더 선명해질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최종 호흡하고 천천히 입수해볼게. 호흡 한번 깊게 마셨다가 쭉 뱉고, 배부터 마시고 입수. 우와, 편안하게 팔도 그냥 쭉 펴고. 어, I'm okay.
I'm okay.
어, 잘했어. 일 분.
Nope.
응.
일 분 사십 초.
로이는?
나 일 분 일 분.
아, 로이 너무 잘한다. 확실히 틀리지? 배우니까. 내가 항상 말하잖아, 전문가한테 배운다고. 아, 선생님 뒤에 계셨네. 일부러 말한 거 아니었는데. <laughs> 오늘 너무 또 꼴값을 했나봐요. <laughs> 지금 귀가 결국 문제가 생겨가지고 병원을 왔어요. 진짜. 네, 이번에는 무난하게 잘 지나간 했는데 또 병원을 오게 됐네요. 제발 별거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Both ears.
Yes, both. Yeah, both.
I will just check your ears. I will check if your eardrums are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Mm, here is also a inflamed. Prevent from getting infected, infected, and to help you decongest the pressure inside. So I'll give you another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행복하세요. 사랑해요.